전에 로블록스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이런 댓글들이 달렸.
로블록스 삼 대 공포게임 도어즈 더 미믹 인트루더. 잘 만든 건 도어즈도 재밌는데.
댓글 달아줘서 고맙고 사실 내가 틀딱이라서 잘 몰라. 그래서 추천해준 로블록스 삼 대 공포게임 특집으로 가볼까 한다.
로블록스 삼 대 공포게임.
뭐 잼민이 게임인데 공포게임이라고 해봤자 별로 안 무서울 것 같은데 일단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자. 일단 첫 번째로 추천한 게임인 도어즈를 먼저 검색해서 들어가 보도록 하자. 누적 플레이 수가 거의 사십억에 달하고 좋아요 비율도 구십사 퍼센트나 되는 걸 보니 유명한 게임인 듯하다. 설명은 그만하고 일단 플레이 해보도록 하자. 뭐야, 내 머리 어디 갔어? 어, 나왔네. 어떻게 하는 거지? 대충 보니 이 엘리베이터에 같이 들어가는 사람끼리 플레이하는 모양이다. 난 처음이기도 하고 다른 사람들한테 민폐 끼칠 수도 있으니까 혼자서 해보겠다. 뭐 별거 있겠냐? 아, 시작한 거구나. 오, 발이 보이네. 카메라 무빙이 꽤나 퀄리티가 높은데. 앉을 수도 있다. 계세요. 아무도 없느냐? 열쇠를 얻어서 다음 방으로 넘어가는 그런 게임인가 본데 그냥 방탈출 아닌가? 열쇠 바로 앞에 있네. 보아하니 튜토리얼 같은 스테이지인 것 같다. 하, 어디서 많이 보던 옷장인데. 아, 옷장에 숨을 수 있다는 건 분명 누가 쫓아와서 옷장에 숨어야 한다는 뜻인데. 옷장이 왜 이렇게 많지? 벌써 뭐가 튀어나오려나? 쎄한데? 하, 손전등 나오는 거 보니까 이제 불 꺼진다에 한 표. 이번에 뭐가 나오려나? 뭐가 안 나오니까 오히려 더 무섭다. 뭔가 이제 분위기가 다른데. 딱 보니 이제 숨어야 한다. 아닌가?
아 시바 언제 나오냐. 안 나오니까 더 쫄려. 분명 방심하게 만들고 갑툭튀 하려는 제작자의 설계가 느껴진다. 응, 안 놀랬어. 옷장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나오는 방이 아닐까. 솔직히 말하자면 나는 갑툭튀, jump scare 장르를 너무나도 싫어한다. 연출이나 분위기로 무섭거나 소름 끼치는 건 좋아하지만 냅다 갑툭튀에서 놀래키는 건 솔직히 꼬부기 밥 먹는 사진이 튀어나와도 놀랄 거 아닐까. 인정 못한다고. 놀랬지? 아니라고? 너 잘났다. 오 시발, 이제 시작이네. 미안하다, 잘못 생각했다. 하, 저기 가야 되니. 잼민이 게임이라 무시해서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들어가자. 아 시바 배터리 하나도 안 보이는데. 오 나왔다. 옷장이 있으니 왠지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오 시바 뭔가 온다. 미친 뭐냐? 정확히 맞췄네. 나가도 되는 거냐? 이건 뭐야? 오 시바 뭐야? 일단 나가자. 그만 날아보자. 는 농담이고 와 그 잼민이 게임 맞냐? 장난 아니네. 여긴 또 열쇠가 필요하네. 바로 나오네. 뭐야 길이 세 개네. 오 시바 깜짝이야. 뭐냐 이게? 틀린 방이라고? 아 다음 숫자가 맞는 방으로 들어가야 하네. 그럼 이전 방 숫자를 보고 들어가면 되겠구만. 어 뭐야 지워놨네. 응 전전방 보고 오면 그만이야. 와 미친 이전 방은 다 지워놨네. 그냥 찍어보자. 다행히 맞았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닌가? 머스타드. 또 분위기가 달라졌는데.
뭐 템 같은 거 없나? 갑툭튀 시바. 티모시 이 새끼 세스코 불러야 되는데 방심할 수가 없다. 어어, 온다 온다. 지옥불기차 토마스 온다. 맞췄지. 바로 나가야 되지. 이제 대충 어떻게 하는지 감이 잡히네. 또 온다. 숨고 바로 나가버리죠. 어우, 시바 왜 두 번? 아씨, 견 놀랬네. 아, 그러냐. 하, 그만하고 싶다. 이번엔 혼자 말고 네 명이서 해봐야겠다. 신업진이라 못했다. 두 번째 게임은 바로 더 미믹이라는 게임이다. 이름이 미더덕 같은 이 게임은 로블록스라고 믿을 수 없을 정도의 연출과 게임성을 지닌 게임이며 유튜버들이 많이 플레이해서 더 유명해졌다고 나무위키에 나와있다. 또한 게임에 등장하는 귀신들이 일본풍의 귀신들이고 대부분 일본의 도시전설이나 괴담을 모티브로 하여 제작자가 고유의 스토리로 녹여냈다는 것 또한 꺼무위키에 잘 나와있다. 그런 건 일단 모르겠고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자. 오, 시작부터 비주얼이 심상치 않은데 어떻게 하는 거지? 뭐가 많은데? 처음 하는 거니까 난이도부터 낮추고 해야겠다. 그냥 아무거나 들어가야겠다. 미더덕. 오, 헤드폰 쓰면 최고 기록이란다. 오, 연출 괜찮은데. 로블록스 모델링에서 이 정도가 나온다고? 시작인가? 더 미믹. 꺼무위키에도 나왔듯 확실히 일본 배경이다. 뭐지 이건? 뭔 소리야? 카운트다운 뭐냐? 숨어야 하나? 어우, 어우씨 깜짝이야. 너무 말랐네. 밥 좀 먹어라. 아, 아깐 대기실 같은 거였나 보다. 이제 진짜 시작인 듯하다. 뭐야 이 대사는.
Yes, Executor.
낯선 천장이냐? 오, 여러 명이서 같이 하는 모양이다. 손전등 대신 촛불이냐? 근데 뭐 하면 되는 거지? 뭐야? 일단 잼민이 선배님들 따라가 보자. 분위기는 괜찮은데? 얘네 따라만 가면 클리어 가능인가? 뭘 찾아야 하나? 뭐라고 적어놓은 거야? 이런 걸로는 이제 안 놀라죠. 인형 깨지는 소리였나 보다. 오, 이제 시작이네.
Skip, skip.
일단 스킵. 그래서 얘들아 이제 뭐 하면 되냐? 어이, 먼저 가라 친구야. 먼저 가라고. 뭐 오는 것 같은데? 오우씨, 미안하다 친구야. 어우 살벌하다. 나가오니 스타일 게임이네. 나가도 되나? 얘들아 다 죽었냐? 오, 여기 다 있었네. 도망간 게 아니라 역돌격 한 거다 친구들아. 이제 뭐 해야 되냐? 오우야, 미안하다. 오우야, 같이 다니자 친. 드디어 진행이 되고 있네. 닫아놓자. 아까 그 괴물인가?
아, 앉아서 가면 안 걸려. 나도 앉아서 간다. 어이, 어서 와라. 아니, 이 새끼 끌고 왔네. 좆됐네. 살았네. 먼저 가봐. 먼저 가라니까. 얘 어디 갔냐? 시바 또 온다. 아, 씨발. 뭐야? 친절하게 방으로 옮겨줬네. 아니, 작작 나와야지. 아니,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뭐라고?
어떻게 플레이하는 거죠?
아니, 얘네들도 처음 하는 거였네. 아니, 숨었잖아. 이게 뭐지? 이걸 모아서 클리어하는 것 같나? 이젠 놀랍지도 않다. 그만하자. 분위기나 그래픽 같은 건 좋은데 게임이 너무 불친절하다. 내가 일 편부터 안 한 건가 하고 찾아봤더니 통제의 책과 질투의 책이라는 스테이지로 나누어져 있는데 내가 플레이한 건 두 번째인 질투의 책이었나 보다. 약간 사전 지식이 없으면 플레이하기가 어려운 게임인 듯하다. 일단 내 스타일은 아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게임은 바로 더 인트루더이다.
The Intruder.
는 영어로 침입자라는 뜻으로 이 게임의 스토리는 집에 혼자 있는 주인공 집에 경찰서에서 탈출한 범죄자가 침입해 주인공은 방에서 집 곳곳에 있는 씨씨티비로 범죄자의 위치를 파악하고 방에 들어올 것 같을 때는 옷장에 숨으면서 버티는 게임인데 딱 들으면 알겠지만 프레디 피자 가게에서 모티브를 얻어 만든 게임이라 그런지 상당히 비슷한 느낌의 게임이다.
Report from the police department. We have received reports that one. Hide and don't wander the house. Stay in one room. Two. Wait.
설명하던 와중에 게임을 시작해버렸는데 얘네들 비주얼이 더 무서운 듯. 일단 다들 숨길래 나도 숨었다.
이 게임에는 두 가지 수치가 있는데 걱정은 씨씨티비를 보고 있으면 줄어들고 안 보고 있으면 계속 올라간다. 의식은 주기적으로 전화가 울리는데 이걸 안 받고 냅두면 의식이 계속 올라가서 범인이 그 소리를 듣고 찾아온다는 설정이라 주기적으로 씨씨티비를 보고 전화를 꺼줘야 한다. 뭐야, 누가 문 열었어? 이렇게 침입자가 내 방에 있을 때 옷장에서 나가면 잡혀서 죽게 되는 게임이다. 딱 프레디의 피자 가게 같은 게임이다. 일단 너무 어이없게 끝났으니 한 번 더 해보자. 티비 속에 들어가는 연출이 참신해서 마음에 드는데 이제는 감 잡았으니 제대로 본다. 여기 있네. 이제 잘 지켜보다가 문 앞까지 오면 그때 옷장으로 숨으면 된다. 더 가까운 방으로 이동했다. 어, 뭐야, 다들 숨은 거야. 이런 나쁜 놈들 자기들만 숨었네. 시바, 전화 울리는데 꺼야 되는 거 아니냐? 빨리 끄고 와라 아저씨. 틀딱이라 내가 가면 느리다. 생각보다 쫄리는데. 미친 들어오는 소리 들렸다. 망했나? 벌써 걱정 오십인데. 뭐야, 눈가 문 열었어. 나가도 되는 거야? 나간 거 맞냐? 뭐야, 나 혼자 남았네. 걱정 왜 안 떨어져? 전화도 울리는데. 못 찾으면 걱정 안 내려가냐? 노노노노노노노.
와시 갑툭튀 없어서 좋긴 한데 엄청 심장 쫄리는 연출이다. 뒤늦게 검색해보고 알았는데 불을 안 꺼서 걱정이 올라간 거였다. 그 뒤로 싱글 플레이로 한 판 더 해봤는데 전화 끄다가 침입자 들어와서 걸렸다. 전화 끄는데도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리니 주의하도록 하자. 더 이상 심장 쫄려서 못해먹겠다. 그만하자. 이렇게 로블록스 삼 대 공포게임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았는데 이대로 끝내긴 뭐해서 전에 댓글로 알려준 근본 게임도 한번 플레이해보고 이만 마치도록 하자. 자연재해 시뮬레이터라는데 공포게임은 아닐 테니 마음 놓고 플레이해보자. 어떻게 하는 걸까? 벼락치는 소리가 나는데 이미 저기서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여기는 게임 시작할 때까지 기다리는 대기실인 듯하다. 오, 이제 시작하는 듯하다. 뭐지? 쉬어가는 스테이지인가? 그냥 노는 것 같은데. 높은 곳에 있는 게 유리한가? 어, 뭐야? 아니, 지진이네. 괜히 따라서 올라갔다가 망했다. 아니, 저기서 살아남는 사람이 있네. 있네. 어케 살았노? 오, 다음 게임 시작한다. 이번엔 전략을 잘 짜보도록 하자. 오, 안 될 줄 알았는데 되네. 움직일 수도 있다. 쓰나미네. 이번엔 또 올라가는 게 맞았네. 이 정도 높이면 되려나? 온다 온다. 오, 살았다. 아니, 아니 다 죽은 것 같은데 살 수가 있나? 와, 살았네. 바로 다음 게임. 이번엔 빌딩이 있다. 이번엔 올라가 보자. 이건 뭐지? 일단 고지대로 가라는데 더 올라가야 되나? 어, 뭐야? 물에 다 잠겼네. 이야, 이번엔 살았다. 어우? 아니 미친. 아니 순살 건물이었네. 이걸 어떻게 살아남는 거냐? 바로 다음 게임 가도록 하자. 또 아까 그 건물이다. 뭐야, 이번엔 산성비다. 그냥 건물 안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다 모여있었네. 여기 딱 좋은데. 아니 이게 녹아서 무너지네. 일단 최대한 오래 버텨보도록 하자. 오, 드디어 생존했다. 이대로는 아쉬우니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도록 하자. 두더지 게임도 진짜 되네. 이번엔 잔나 큐아니 토네이도다. 그냥 떨어져 있으면 그만 아닌가. 이번에도 개꿀 클리어다. 정말 말 그대로 공포 없이 근본 재미인 게임이다. 참으로 힐링되는 게임이다. 잔나 에임 실화냐. 무난하게 클리어. 오늘은 댓글로 추천받았던 로블록스 삼 대 공포게임과 자연재해 시뮬레이터에 대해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 내 개인적인 평가로는 도어즈가 제일 잘 만든 느낌인 듯하다. 님들도 꼭 도어즈가 아닌 자연재해 시뮬레이터를 해보길 바란다. 내가 원래 공포게임을 안 좋아해서 추천하지는 않을 건데 하고 싶으면 알아서 하든 말든 나는 마지막에 힐링해서 아주 만족스럽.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 좋아요 강요 안 할 테니 댓글로 게임 추천이나 해주길 바란다. 이상이다.